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잼민천국입니다. 진짜 오랜만에 들어왔는데 왜 베이컨이 되고 계정이 달라졌는지 아세요? 아우 진짜 옆에서 제 동생이 이상한 짓 하고 있어요. 자, 그래서 오늘은 휴, 오, 마침 제 녹화 멤버가 왔습니다. 어이, 안녕하세요.
얘 사진 보냈다. 오, 진짜 떴네. 어디? 아, 이것도 따요. 이거 그거 준 거잖아. 에이.
아, 하여튼요. 오늘 임, 옆집 임씨와 함께 그리고 임씨 동생과 함께 보물선을 쳐- 만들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이미 근데 천칠백구십육 원이 있는 건 엄청나게 폐관 수련을 해왔단 뜻이죠. 저희
왜 근데 조수정 씨는 안 하죠?
지 인생 사진 찍는데요. 멜로우랑.
그만해. 야, 너 나중에 야, 자, 조씨, 조씨.
아, 흰팀이니까 빨리 들어오세요.
네.
자, 제가 폐관 수련 할 동안에
영으로 처발렸, 삼 대 일로 처발렸죠?
나가세요. 나, 님 나가세요. 전화할 거면 나가.
나가래. 나 나가기 싫어.
아니, 녹화 중이라고, 이 나쁜 놈아.
지금 겁나 울리는 중.
아니, 다 울린다고요.
싫어.
지금 현실 이름 내 유튜브에
안 할래.
볼게요.
이름
놀진 하늘을 하늘을
예솔 한번 배를 만들어 볼게요.
배를 만들어 볼 거예요.
바다 한라서 반도 한라서.
자, 배를 만들어 볼 건데요.
아, 조용히 해, 조수정.
자, 배를 만들고 있어요. 지금 제가 열심히. 지금 제가 배를 열심히 만들고 있어요. 들어갔어.
불러오기 했어요, 저 자식은.
배를 열심히 만들고 있어요.
잠깐만 살려달라고. 아, 죽을 뻔했네요.
지금 배가, 제가 배를 아주 열심히 만들었어요.
저도 정말 재밌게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제트기입니다.
지금 제 동생이 내 스스로 인사하는데요.
아, 쏘 꽉 차면,
얘 울어, 그럼.
아니, 그럼 어떻게 서버를 옮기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왔다 뜨는데?
뭐야, 들어와줬어요.
얘도 들어와줬다고 떴어. 가만히 있냐, 솔!
들어와짐.
빨리 빨리 나와서 빨리 만들어.
아니, 녹화 중이라고 실제 이름 말하면 어떡해.
얘들 빨리 들어와.
뭐야, 출항했어? 아, 안 돼. 자, 저쪽기를 키고 가보겠습니다.
내, 내 예솔이에선 안 들어갔다니까, 이거.
원래 본 계정으로 다른 컨텐츠 준비를 하려 했는데 컴퓨터로 녹화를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서. 아니야, 다섯 명. 예, 야, 예솔아, 또 너. 브라보! 빨리는 안 돼요. 아, 선착순 재밌죠. 여러분들이 보고 즐기실만 해요. 아, 근데 제가 왜 이것 동안 거의 육 개월 동안 영상을 안 올린 이유가 있습니다. 피곤해요. 제발, 그러니까 제발 구독 좀 눌러주세요. 갑자기 자기, 자기들 채널 홍보하는 임시. 이 옐로우팀.
너 빨리 죽여.
뿡.
상자 뻥양!
외국 비상. 외계인이다, 외계인. 도망가.
저희는 그렇게
자, 이제 내려가겠습니다. 비, 비상 착륙. 무좀 얘기하는 진짜 더러워.
저 임예솔은 사이코가 다름없어요. 자, 토노맨 티비 본명 임예솔이에요.
자, 구독 취소해주세요.
구치는 나쁜 말이야.
상자에 갇혀보겠습니다.
죽여버리기.
으르륵.
빨리 깔아.
백이십이 원.
까라고.
야, 기다려.
야, 자, 선착순이야.
나도. 뭔 소리야, 다 같이 출발하는 선착순이면.
<laughs> 깔아. 깔라고 빨리.
선에, 선으로, 아니, 일로 오라고.
출발 안 하면 나 고소해버릴 거야.
선 여기 있어.
뭐.
여기야.
형아, 빨리 뒤로 와. 좀 쟤 뭐야? 그건 뭐 부정 출발이지 뭐. 아, 너, 너만 못하는 거야, 수정아.
<coughs> 자, 이 컨텐츠의 이름은 선착순, 선착순 탑승이고요. 이 선착순을 통해서 먼저 하는 놈이 임자입니다.
준비.
내가, 제가 시작할 거예요. 준비, 시, 이, 왜 잘 가르쳐.
부정 출발, 부정 출발.
준비 시작!
아니, 이거 조윤대만 유리해.
안 유리한데? 나 실수했어.
내가 베이비 앉을 거야.
내가 베이비야.
내가 운전대, 내가 운전.
조수석이 운전대 하면 망해! 안 돼!
<laughs>
아니, 조수정 내려.
자, 일단은 나왔기 때문에 출항합니다.
싫어.
아니, 아니, 뭐하냐고, 조수정. 아니.
와.
자, 출발해보도록 할게요. 오, 우주선인가요?
신속장을 때려 박아버려봐.
이 트롤 녀석.
자, 출발하는 주세요. 시끄러우세요.
잠깐만! 운석 충돌. 유후.
뭐하는데?
아.
아니! 아니, 뭐하는데, 조수정. 아니, 한 개 남았어.
아니.
아니, 이거 뺐잖아, 우리!
나 죽였어.
누가 뭐.
죽었다고.
그래, 잘했어.
이. 안 되겠다.
아니, 이거 뭔데?
얘들아, 선착순인 거 알지?
오.
오빠, 일단 죽자.
<laughs>
의자 하나 지워놔야겠다. 베이비 의자 지워야겠어.
알았어? 아니, 야, 아니, 야, 야, 새끼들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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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조수정 저 개자식.
오빠 운전대 앉아.
자, 자, 베이비 의자는 없습니다. 누가, 누가, 누가 탈락할지. 누가 탈락할지.
야, 미안해.
누구 두 명 채워지면 바로 가는 거임?
베이비 의자 나왔습니다.
뭐야?
아, 야, 여기서 다시 복귀해서 애들 도와주는 것도 재밌긴 한데.
자, 저희는, 저희는 목표는 달입니다. 달러 가죠.
와, 재밌겠다.
잠깐만.
이거 언니.
누구야?
예찬아, 너잖아. 저 수정 안, 저 수정 안 건드렸는데?
너 수준이에서.
너 안 했어!
아니, 우- 운전을 하는 사람이 왜 안, 왜 이러겠어. 그건 어쩔 수 없는 이 상황이지.
으아! 경제창 피하기. 오, 맞췄다. 이제 하나는 아껴놔야겠다. 누가 장난쳐, 이 조수정아.
아니, 누구야?
이거 저 팝콘 때문에 날라갔는데?
아, 저 팝콘.
굴러!
아니, 야, 야, 제 눈에 비치는 사람 없애버린다. 나 안경 없어졌다고. 나 쇠머리라고.
나 대머리 빡빡이야!
<laughs> 아! 아, 진짜. 아, 내 머리. 아니, 나 머리도 없는데 모자로 가렸었는데.
굴러!
수정이 뒤졌어? 얘들아, 근데 혼자 킬인 거 알지?
삐졌어.
우리 먼저 여기서 대기할 거니까 배 바로 불러라, 조윤정민.
예솔아, 네가 죽어야 돼, 이제. 알아서 굴르는데?
어, 나 어떻게 오빠 나 고쳤어.
빨리 해. 빨리 하라고.
윤지야, 출항시켜봐.
기다려봐. 제트팩이 없니?
제트팩 어떻게 얻어?
하늘을 날 것처럼 외쳐버리겠나. 노려봐, 노려봐, 넌 내 거니까 없어. 왜 소환이 안 될까?
가고 있어, 예찬아.
저 자식 뭐지?
음.
야, 그럼 우리 역 끝에서 저기 처음 지점까지 가는 거 어때?
야, 누구 한 명은 탈락해라.
내가 베이비하고 있지.
야, 야, 예찬아, 수정이 구해주러 가자. 예찬아, 니 배도 스폰해줘.
아, 오케이.
아씨.
스폰해.
베이비 둘.
스폰해. 조윤지 운전해라.
유후.
음.
내 배는 근데 굳이 왜 스폰해? 내 꽝땡이 만져.
오! 수정아!
뭔 소리야.
야, 예, 예솔아, 수정이 거 지워.
아니야, 안 지워져.
출항 좀 해봐. 빨리 가자. 지금이다, 탈출!
탈출!
<laughs>
왜 참 말이 아파. 알바로 바로 그거.
오케이.
오, 예찬이네 배다.
이거 내 배다. 이거 꼽아, 꼽아. 나이스 착지.
어디 착지했니? 저건가? <laughs> 굴러댕기는데. 예찬아, 내가, 내가 하늘에 떠다닐게. 제트팩 타고.
수정이 어딨어?
수정이 우리 기지에서 놀고 있어.
오빠 머리 아픈데? 어, 나 용접장.
음, 우와!
등장! 하늘 높이 날아올라.
아니, 오빠. 나 이거 가는 법을 몰라. 그냥 이렇게.
야, 바닥으로 착륙해봐, 예찬아. 내가 해줄게. 바꿨지? 굴러 조금만.
야, 나 꼈어.
야야야야야야야! 야, 우리는 한, 또 다른 생명을 구하러 갈 것이야. What the?
이?
아, 수정이 어딨어?
오빠 뭐, 검, 오빠 가만히 있어. 내가 거기서 내 추락해 볼게.
야, 그냥 야, 선착순인 거 알지, 얘들아?
준비 완료됐습니다. <clears throat> 누가 베이비 의자를 앉게 될 것인가? 예솔이의 빵댕이에 타게 될, 빵댕이를 만지는 사람이 누가 될 것인가?
<laughs>
왜?
외쳐 빨리 와, 올려봐.
야, 미안해, 임예수 미안해, 미안해.
<laughs>
예찬이가 예솔이 빵댕이 만진대요.
안 만졌어!
<laughs>
오빠 알아? 알지?
비상착륙 준비됐냐?
응, 됐다. 비상! 시작료.
카! <laughs>
이 <laughs> 날아오르.
유! 날아오르라! 날아오르라!
아, 하지 마.
날아오르라!
이러고 해.
날아오르라! 날아오르라! 음.
재밌다.
응, 재밌다.
얘들아, 포탈 깔게. 야, 누가 한 명만 그거 해봐.
뭐?
후랑 눌러봐, 한 명만. 어, 눌.
네가 먼저 나한테 캡처 걸었어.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네가 먼저 그냥 나한테 캡처 걸었잖아. 네가 먼저 갑자기 날아오르라, 진짜 네가 먼저 캡처. 아, 미안해.
얘들아, 내가 포탈 깔았어.
미안해. 조용히 부탁. 아, 미안해, 미안해. 한 번만 봐줘. 싫어.
응?
얘기해라. 그럼 네가 먼저 했다고 얘기하면 돼. 나 그냥 지금 뭐 아니.
어, 이거.
거거든?
<laughs> 호로 수영 선대 안전?
어.
뜬뜬뜬뜬.
날아오르라.
미안해.
괜찮아, 저 포탈 타봐.
타봤어. 야, 씨, 뭐야!
음. 살았. 죽었다.
엔진이 개박살 날 때까지 돌릴 수 있는 거야.
아니, 이게 뭔데?
나도 정확히 몰라.
그래.
야, 이거 잼모타에서 사요나라 하는 것 같아, 약간.
할머니가 뭐래?
오, 나 살았다.
그럼 너 이제 과외 같이 게임하지 마.
야, 잼모타에서 사요나라 하는 것 같아, 예찬아.
오빠 이게 사요나라? 오, 재밌군.
근데 이 민지야 왜 점점 뒤로 가는 느낌이야?
<laughs> 나도 모르겠는데. 야, 이거 왜 순간이동이 안 돼?
나.
야, 이제 임예솔 게임 안 한대.
음. 오빠 뭐 재밌는 거 없나?
아, 그럼 타워 만들어줄까?
어, 그래, 예솔이는 어차피 같이 안 하니까.
뭐하냐, 윤재야?
뭐야?
얘 타워니?
야, 우리 그냥 아무렇게나 막 끌어서 배 타고 끝까지 가보자. 아무렇게나.
오, 좋아.
나 블록 한 삼백 개 있는데?
나 한 몇천 개 있는데?
그럼 나 그냥 안 깔래. 난 그럼 이따 불러오게 하지. 윤재야, 근데 내가 이거 배 저장시킨 거 어떡해?
어?
내가 이거 불러왔는데 이거 어떻게 저장시켜?
어떤 걸 저장시켜?
이 배 어떻게 저장해?
저장했잖아, 이미.
아니, 그거는 자동 저장이고.
이 배를 어떻게 저장하냐고?
됐다.
뚠뚠뚠.
미안해.
오빠, 왜 안 깔아? 아니.
왜?
오, 나 이걸로 가볼까? 저장 일단. 아!
<clears throat> 여러분들 재밌겠죠잉?
아. 음, 이제.
벌써 이십 분이나 녹화했네요.
오빠, 이거 봐봐.
야, 윤재야, 우리 싸우는 것도 녹화된 거 아니야?
그렇네요. 뽀뽀뽀뽀뽀.
아! 오빠, 이 녀석!
<laughs> 뽀뽀뽀뽀.
으이씨, 으.
나는 히어로다!
오빠! 으이씨! 으.
아! 야, 꼈잖아!
오빠, 이거 가운데 있는 거 베이비 지워. 예솔이 없으니까. 없음.
으아!
아! 무슨, 어!
난 사실 그린팀이었다.
아씨, 뭐야, 조윤재 배 불렀나봐.
나는 사실 그린팀이었다. 너네를 구하러 가겠어.
미친놈.
<laughs>
오빠? 나, 나 살아남았어.
뿡뿡.
이스크 빙방방 빙방방 빙방방.
저건 뭐지?
오빠, 벌 존나네.
할머니가 고춧가루 타는데 무슨 거야?
히어로 맞아?
와, 예술이 겁나 무서워. 인성 논란! 구독자 오십삼 명.
저 취소해주세요.
그럼 오빠가 안 좋으면 돼. 뭐해! 도망치지 마! 으!
<laughs>
됐다. 나만 아니면 돼.
우.
나만 아니면 돼. 나만 아니면.
아, 뭐야. 아, 안 되겠다. 대포를 장착해야겠어. <laughs> 저 소자.
<laughs> 제발 이것 좀 꺼주세요.
<laughs> 아니, 이거를 낼 건데요. 나 죽었어요. 야, 너네 대장 임예찬 받아줘.
아니! 지워버리면 어떡해!
나 왔다. 흰팀으로.
날아오리라.
아, 여러분들 이제 엔딩을 찍기 위해 모두 모여주세요.
아, 재밌었다. 영.
자, 제 오랜만에 첫 오, 복귀 영상 재밌으셨나요? 아, 이 역시 계정, 이 계정은 잘생긴 듯. 역시 나도 잘생겼어.
으악. 오빠 얼굴 할 거야?
얼공이요? 옛날에 하지 않았나요?
아, 맞다. <laughs>
에스디지 아저씨 빨리 와주시면 안 될까요?
아저씨.
에?
여기 이렇게 앉아가지고 엔딩하자.
우리들끼리 간다. 빨리 엔딩 찍을 거니까 빨리 와.
기다려주세요. 제가 아직 이제 올 거예요. 이거 무슨 빵이었지? 우리 그때 왕할아버지 집에서 먹던 거?
우후.
야, 알아야 되는데. 아, 나한테
자, 그럼 안녕.
이거 뭐야?
이가 돼요.
야, 야, 엔딩 찍어버려야겠다.
그럼 안.
<laughs> 아, 딱 갈려 했는데. 안 돼.
그럼 안.
야, 근데 너 출항 좀 해봐. 나 왜 안 돼? 예차씨 출항 좀 눌러줘요.
오빠 베이비 앉지 마.
왜 엔딩 영상 같이 안 찍어, 나쁜 새끼들아?
에이, 빨리 출항 좀 눌러봐.
안녕. 안녕.
모두 안녕.
안녕. 으!
날아오르다.
여기서 사요나라.
떨어지거라,
와!
이겨!
네.
그럼 모두 빠이빠이.
바이바이.
안녕.
안녕. 오늘 영상도.